반갑습니다. 순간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 가족돌봄 수호천사 약물 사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물은 질병을 치료하며 증상 완화에 매우 중요하지만 잘못된 약물 복용은 노인에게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양한 약물을 복용하면 약물을 잘못 복용하거나 약물 간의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노인은 약물의 흡수, 대사, 배설 기능이 젊은 사람에 비해 현저히 떨어지므로 잘못된 약물 복용은 노인에게 더욱 위험합니다. 따라서 노인이 올바르게 약물 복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이 같이 사는 사람이 잘 챙겨줘야 돼요. 둘이 사람은 둘 중에 더 똘방똘방하는 사람이에요. 이거 나이가 들을수록 이 종합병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약을 한 움큼씩 쥐고서 먹습니다. 또 겨루기도 하고 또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몰라서 또 먹는 경우도 있고. 이거 약 먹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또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약을 알지 못해도 함께 이렇게 같은 시간대에 또 복용도 하고. 저희 경우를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약 먹는 게 얼마나 힘들지. 제가 40대 초반이었던 것 같아요. 30대 후반 아니면 40대 초반이었는데 간내 결석이 걸렸습니다. 근데 그때 입원을 하면은 한 두 달씩 그 수술을, 시술이라고 그러죠. 예, 복개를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카테터 관을 끼워서 간내 돌을 파내는 건데 석탄 캐듯 캐내. 한 번 시작하면 뭐 열 몇 번씩 수술대에 올라와서 반은 죽어납니다. 깨구리 뻗도 쪽쪽 뻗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마취를 국소 마취만 하는 거예요. 카테터 관 들어가는 것만. 그래가지고 꽉 그냥 집어넣으면 몸에서 불이 확 나고 깰 적마다 그 아프고 초음파를 깨는 거죠. 그러면 뭐 스코프에 그냥 피가 팍 잘못 쏠 때는 그냥 터져서 나오는 게 보이고. 그래서 이제 그거가 끝나면은 이제 집에서 요양 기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서 병원에서도 뭐 치료 기간이 있지만은 약 보따리를 한 보따리씩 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젊어도 시간 챙겨 먹기도 또 어려워요, 이것도. 그게 몇 번 반복되니까 이게 정상적인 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에라, 더 이상 이건 안 되겠다 하고 약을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가치료법으로 이걸 접근을 합니다. 그간 많은 의서를 읽은 걸 토대로 해서 약을 딱 끊어버리고, 또 이 장기기증본부에 전화를 해서 그분들이 오라고 해서 전부 일체 장기기증을 씁니다. 그때만 해도 집사람의 동의를 받아야 가능했습니다. 그 집사람 동의를 받아서 제출을 하고 자가치료법을 시행을 해서 완치를 시켰습니다. 아, 이거 약 먹는 거 어렵습니다. 젊어도 그런데 이 나이 들으면 어떻겠어요? 노인의 약물 사용 주의사항을 한번 살펴볼까요? 노인의 약물 관련 특징. 노인은 여러 만병 질환으로 많은 약물을 사용한다. 그렇죠? 노인이 되면 건강 상태가 나쁘다고 생각하고 불편한 증상에 대한 인내심이 부족해져 약물에 의존해 질병을 치유하려는 경향이 강해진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산다고 안 아픈 게 최고지 하고 우연만 하면 참아도 될 걸 그냥 약으로 다 의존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위산 분비가 감소하여 약물 흡수가 줄어들며 약물이 흡수되는 부위에 이르기까지 시간이 길어져 약물의 효과가 늦게 나타납니다. 젊으면 이게 신속하게 이게 반응을 하지만 나이가 들면 그러니까 약을 사실 먹었어도 느릿느릿 노화돼 있으니까 모든 기능이. 그렇습니다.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 감소로 순환 혈류 내에 약물이 축적되어 약물 중독 위험이 증가한다. 약의 상표나 지시사항을 읽을 수 있는 능력과 지시사항을 이해하는 능력이 감소하고 약물에 대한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어 약물을 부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다. 투약에 대한 부적절한 지식은 노인에게 치명적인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 둘이 살으면 수호천사가 안 될 수가 없어요. 내가 좀 누가 돌봅니까? 내가 돌봐야지.
가족돌봄 수호천사가 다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 유튜브를 꼭 보여야 되고요. 귀로 듣는 건 잘 안 까먹어요. 그냥 보는 건 휘발성이 더 강해요. 응? 그런데 들어두면은 듣는 자체만 해도 내가 내 가족 잘 챙겨야지, 이런 마음 듣는 자체가 벌써 치료에 도움을 주는 겁니다. 약물 사용 원칙을 보겠습니다. 복용하는 약물 효과를 알아야 한다. 적합한 약, 정해진 양, 올바른 복용 방법, 정해진 시간, 올바른 경로로 복용하는지 확인한다. 같이 살으면 남편이 아프면 여자가 주치의가 돼야 돼요. 수호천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같이 사는데 아내가 아파. 남편이 주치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수호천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어? 서로 돌보지 않으면은 안 되죠. 약물의 부작용 등이 있는지 확인한다. 비처방약도 복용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해야 한다. 그렇습니다. 이게 자가치료법을 적용하는 것도 젊었을 때 얘기요. 나이 들었으면 그저 의사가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 하다가 정 안 되면 빨리 부름받는 게 좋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처방된 약은 절대로 복용해서는 안 된다. 그렇죠? 저 사람이 저거 먹고 좋대. 그러니까 나도 줘봐 하고 톡 털어놓으면 그것이 독약이 되는 겁니다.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비상약은 상시 구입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준다. 노인에게 자신의 신체적 문제, 주치의 약물 알레르기 반응, 현재의 복용 약물에 대한 최근 기록을 가지고 다니게 한다. 그래요. 누구든지 이 사람을 도와줄 수 있도록, 누구든지 내 주치의로 만들 수 있도록, 누구든지 나의 수호천사로 만들 수 있도록 최소한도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꺼내서 보여주던가, 아니면 누가 꺼내서 그대로 처방을 할 수 있고, 아니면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걸 의사한테 갖고 가서 보여주면서 이 사람 상태를 확인해서 거기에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처방전을 가지고 다니는 게 중요합니다.
진료나 건강상담을 받을 때마다 평소 복용 중인 약물을 적은 메모를 사전에 제시하여 적절하게 처방받게 한다. 이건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진료나 건강상담을 받을 때마다 평소 복용 중인 약물을 적은 메모를 사전에 제시하여 적절히 처방받게 한다. 이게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의사가 물론 뭐 차트를 보고 하지만 무수히 많은 환자를 하루에도 접합니다. 그럴 때 처방전을 딱 이렇게 적은 메모지를 제시하면은 의례적으로 그냥 이렇게 피곤하면 그냥 화면 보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메모지를 제시하면 다시 명확하게 정확한 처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톡 튀는 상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